오늘 상당히 추운데 제가 아침에 히터를 틀어놓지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그래도 새벽을 깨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명절 연휴가 끝이 났습니다. 다른 분들이야 아쉬움이 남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시골에서 목회를 하니 명절이다, 연휴다, 대체 휴일이다, 이런 것에는 1도 관심이 없습니다. 전혀 저는 연휴 이런 것에는 <laughs> 저 관심이 가지도 않고요. 괜히 빨간색이 많아지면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이 빨간색은 달력의 빨간색입니다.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아플 때 병원 가는 거, 은행 가는 것도 볼일 보는데 불편한 것만 더 많아질 뿐이지, 그것만 늘어날 뿐이지 결코 이 연휴가 많고 이런 것이 저는 하나도 좋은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시작하는 첫날만 빨간색, 그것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주일로 인정하고 나머지 6일은 쉬는 날, 그냥 놀아도 되는 날, 그런 개념은 없습니다. 무엇을 해도 꼭 해야 하는 시골살이, 편하게 지내려면 세상 편한 곳이 시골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편하게 지내기 위해서 이곳에 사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이는 도시에 찌든 삶을 정리하고 공기 좋은 곳을 찾아 전원 생활을 꿈꾸며 귀농귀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제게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 내적으로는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세워드려서 제자 삼는 일을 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일이고요. 또 외적으로는 이곳 마을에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진짜 주민이 되고 싶은 겁니다. 그게 가장 저의 큰 목표입니다. 여러분, 울지마 톤즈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울지마 톤즈라고 하는 영화는 이태석 신부님의 삶을 그린 그런 다큐멘터리식의 영화인데요. 이분의 삶이 남수단의 톤즈라고 하는 그 마을에 녹아져 밀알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지금 이 세상에 없지만은 그가 톤즈에 뿌린 가치는 지금도 남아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간 이태석 신부 하면 톤즈만 생각이 났지 저는 그의 고향이 어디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부산 남부민동 출신이고 저의 모교인 부산 경남고등학교 저의 3년 선배님이시더라고요. 순간 베이직 교회를 섬기시는 아나운서 출신의 조정민 목사님 또한 생각이 났습니다. 이분도 또 저의 선배님인데, 물론 학교에는 대통령을 하신 분도 두 분이나 계시지만은 저는 그 어떤 분보다도 이렇게 이태석 신부님이나 또 훌륭하게 목회를 잘하고 계시는 조정민 목사님, 이런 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같은 학교 출신으로 이런 참 귀한 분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며, 저도 이 봉화에서 임기교회를 섬기고 있지만은 이곳에서 한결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면 이태석 신부님이나 조정민 목사님처럼 유명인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야. 이런 마음으로 월요일 같은 수요일을 오늘 시작해 봅니다. 이태석 신부가 남수단 톤즈에서 미사를 봉헌할 당시에 이 신부님을 도와서 복사일을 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복사일을 하던 청년이 한국에 와서 6년간의 이 의대 공부를 마치고 의사가 되었습니다. 2009년 겨울에 이태석 신부가 너 한국에 와서 공부하고 싶지 공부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이 이태석 신부의 부름을 받아서 이제 9년이 지난 뒤에 2018년 1월 달에 이 청년은 의사 가운을 입게 되는 거죠. 이 신부는, 이태석 신부는요, 2008년도에 휴가차 한국에 들어왔다가 자신의 몸에 말기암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말기암 판정을 받고 자기는 톤즈에 다시 가지 못하니 대신에 그곳 아이를 한국에 부르기로 했죠. 그래서 토마스라는 청년과 루벤이라고 하는 두 청년을 한국에 들어오게 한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2009년 12월 19일이었고, 그리고 이태석 신부는 그 다음에 1월 14일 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것입니다. 토마스가 한국에 온 지 채 한 달도 안 됐을 때에 이 신부는 그의 곁을 떠났지만은, 그러나 토마스는 공부를 해서 루벤이라는 청년과 함께 둘이가 공부를 해서 2012년도에 12학번으로 인제대 의대에 입학을 합니다. 그래서 토마스가 의대를 다니며 톤즈를 향한 신부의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가진가를 이 청년이 발견한 겁니다. 한국에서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얼마나 그 직업이 갖는 지위나 대접을 보고 신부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좋은 삶을 왜 포기하고 신부가 되고 남수단에 와서 봉사활동을 하게 된 건지 저는 지금도 그게 궁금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정말 없어요. 오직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전 지금도 너무 궁금하여 나중에 직접 여쭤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신부도 생전에 같은 질문을 수도 없이 받았답니다. 나도 잘 모르겠다. 다만 내 삶에 영향을 준 아름다운 향기가 있다며 가장 보잘것없는 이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라는 예수님 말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보낸 슈바이처 박사, 집 근처 고아원에서 본 신부님과 수녀님의 모습, 십남매를 위해 희생하신 어머니의 고귀한 삶, 이것이 내 마음을 움직인 아름다운 향기라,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토마스가 의사가 된 후에 한국에 남고 싶지 않니? 한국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곳에 머물고 싶지 않을까? 이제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것을 듣고 알고 있는 그지요. 더 많은 기회가 토마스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스는 짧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신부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전 돌아가야 해요. 한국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 토마스가 말합니다. 신부님이 저를 이곳에 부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신부님이 생각했던 것처럼 완전히 똑같지는 않더라도 가깝게 가야 돼요. 신부님의 마음을 계속 이어가야 돼요. 남수단에는 제 도움에 필요한 이들이 많아요. 이 청년이 얼마 전에 유재석 씨가 인도하는 텔레비전 방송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이 청년이 결국은 톤즈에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어가지고 의사가 되어가지고 또 다른 이태석 신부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보게 됐던 것이죠. 자, 이태석 신부의 뒷이야기, 그의 삶은 일찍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지만 그의 정신은 아직도 톤즈에 남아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요, 하나의 밀알이 되어 심기어졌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로 말미암아 이 토마스라고 하는 청년이 의사가 된 것은 또 다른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맺어지는 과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또 생각해 봅니다. 과연 내가 이곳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어 남겨질 수 있을까? 심겨질 수 있을까? 과거에는 농촌 교회가, 이 교회가 농촌 계몽운동에 앞장섰지만은 지금의 교회는 농촌 계몽운동, 또 빛의 역할에도 소금이 되는 것에도 어느 곳에도 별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우리 사회에서는 밥만 축내는 사람을 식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면 은혜를 받기만 하고 그런 삶을 살지 못한다면 무엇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저는 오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은충이라고 부르면 적당할까? 받은 은혜만 축내는 사람, 우리는 받은 은혜만 축내는 은충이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날마다 받는 그런 은총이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저도 사실 한이를 의사를 공부를 시키고 있지만 공부시키는데 저도 얼마 없는 노후 자금이 들어가고 있고, 또 제 마음이 나중에 한이가 가정을 다 마치고 선교지를 안 가고 그냥 한국에서 선교사를 돕고 또는 내지 단기 선교를 하러 가고 또 한국에서 돈을 벌어 후원을 하고 그리고 또 저희 가정을 위해서 효도해주는 그런 딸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마음 한구석에 있는 거예요.
토마스가 그랬습니다. 자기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한국에서 의사의 지위를 보았고 더 나은 환경에서 살 수 있는 선택할 기회가 많겠지만 그러면 신부님이 슬퍼하실 것이라고. 물론 저도 역시 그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슬퍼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는 별로 크게 와닿지 않는 유월절이지만은요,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10번째 재앙인 장자 죽음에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유대인들의 집에는 장자 죽음이 면제되었고, 애굽에는 일반 백성은 물론 왕궁까지 전부 장자의 죽음이 일어났던 거죠. 이 10가지 재앙을 앞에 두고 제 생각은 유월절의 의미보다 완악한 바로보다도 우리가 정말 더 이 출애굽기 서두를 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내 안에 있는 모세의 변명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10가지 재앙은 눈에 보이는 재앙이지만은 모세 안에 있는 핑계와 변명은 정말 보이지 않는 재앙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오늘 아침에 해보았습니다. 이태석 신부가 10가지 재앙을 경험해서 의사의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고 봉사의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토마스라는 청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라는 직업으로 누릴 수 있는 것, 그런 기회가 많겠지만은 그러나 이 신부님 안에 들어있는 가치를 이어가는 것이 그는 맞다고 생각한 것이죠. 여러분, 모세는 어떻습니까? 오늘 출애굽기 3장 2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모세는요, 이 놀라운 광경 끝자락에 모세야 모세야 하시는 하나님의 부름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름 끝에 모세는 대답을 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3장 4절에 끝에 이야기하고 있죠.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리고 6절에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리고 모세의 반응은요, 6절 끝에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근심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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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히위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그렇게 7절, 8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님이 이런 이런 이유로 내가 보았고 부르짖음을 보았고 학대를 보았고 그래서 그 근심을 알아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고. 그리고 이제 9절에 10절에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정말 귀한 어떤 정말 선한 가치를 가지고 내 백성을 인도하여 내리라고 그렇게 하면서 모세에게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11절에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 같이 읽읍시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자, 여러분, 이 변명은 이 말은 변명이죠, 그죠? 모세의 변명은 바로 3장 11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변명이고, 그리고 13절이 두 번째 변명이고, 이어서 이제 6장 30절까지 8번의 변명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모세가 만난 분은 하나님입니다. 자, 그런데 인간 이태석 신부를 만난 토마스도 또 그의 삶, 그 토마스의 인생에도 정말 이태석 신부가 살았던 그 삶의 가치가 분명히 너무나 뚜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야 모세야고 그 이름을 불러주며 만나주시며 말씀해 주셨는데 모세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자신이 자라오는 환경이, 저는 생각해 봅니다. 친어머니의 품을 떠나 바로공주의 아들로서의 삶을 살았던 것, 어쩌면 우리가 반려동물을 키우다가 주인에게 파양된 반려동물은요, 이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정을 못 주는 거예요. 그런 어떤 모습이었을까? 하나님이 직접 만나 주셨는데도 모세에게 보이는 것은 언충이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변명만 늘어놓는 변충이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핑계만 늘어놓는 핑충이의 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 저는 10가지 재앙은 바로 완악한 바로 때문에 내려진 재앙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모세의 변명 때문에 내려진 재앙이 아닐까, 아니 그 변명 때문에 재앙이 시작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는 선한 가치를 이어가야 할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제가 제 삶에 이곳에서 목회라는 가장 큰 가치가 진짜 주민이 되는 것. 정말 이태석 신부는 톤즈를 떠났지만은 그의 가치, 그의 삶에서 정말 신부의 의사의 길을 포기하고 신부의 길을 걸어가면서 톤즈에 남겼던 아름다운 흔적들이 지금도 그 속에서 살아 역사하고 있는데, 저의 삶의 가치와 또 이 목회의 모든 과정이 이곳에 녹아서 남아져서 정말 심겨질 수 있다면 저는 그것만큼 귀한 일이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은혜 받은 은혜가 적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저는 바로 이런 사람을 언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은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짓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가치를 이어가는 그 가치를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곳에 심는 자, 이곳에 심겨진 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곳에 녹아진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우리의 작은 몸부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눈에 뚜렷하게 보이는 것 없어도 하나씩 하나씩 밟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은 우리 삶의 흔적들이 대단한 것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녹아져 이곳에 살았구나, 이곳에 녹아져 이곳에 흔적을 남겼구나, 이런 결론을 맺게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정말 주의 말씀 듣고 잘 준행하며 반석의 터를 닦는 그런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가치를 어느 곳에 두어야 할지, 하나님, 저는 오늘 이태석 신부의 뒷이야기를 잠시 보면서 하나님, 출애굽기의 여정과 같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이 내려졌던 이유가 과연 바로의 완악함, 내 아닌 다른 바로의 완악함, 내가 아닌 세상의 완악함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 내 안에 있는 모세의 핑계와 변명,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야라고 불러주셨는데, 하나님이 아무개야 하고 불러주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핑계만 가득한 그런 인생이 아닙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이사야에게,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구약의 성경에 나오는 어떤 인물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도 다 내게 해당되는 말씀인데, 주님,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모세가 핑계한 이 모습을 볼 때에 오늘 정말 이것이 나의 모습이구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 의사로서 편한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태석 신부의 삶이었지만, 또한 토마스라는 청년이 더 자신의 삶을 윤택한 길을 선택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러면 신부님이 슬퍼하신다는 것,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나의 선택에 따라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뻐하고 슬퍼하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될지 주님 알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구하는 것이 땅의 것이 땅의 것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사모하라고 하셨사오니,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그 가치 가운데 땅의 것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이 좀 더 가득한, 더 많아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토마스라고 하는 청년이 우리와 문화는 달라도 이곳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그가 또 봉사를 하면서 생각했던 것이, 이태석 신부님처럼 다 살 수는 없어도 그분과 가까이 좀 더 가깝게 닮아가고 싶었다는 그의 이야기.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살 수는 없지만은 예수님이 가진 그 가치를 조금이라도 더 가깝게 우리 안에 가지려고, 그렇게 그 가치를 이어가려고 몸부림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이 높은 곳에 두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낮은 곳에 작은 자들과 함께 우리 마음을 거기에 두고 주님, 즐거워하는 자들로 같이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 일기 가운데서 우리 성도님들 어려운 일 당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출타하신 분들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기도의 끈을 꼭 이어가는 복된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